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딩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들이랑 같이 이 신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2 하자.
안 들어오네요.
2대2 하면 안 되겠나? 2대2 하자. 딩 일로 온나?
그냥 2대2 합시다.
2대2요? 그러면
펠릭스 니 잠만 절로 가라.
일로 와라. 게임 BJ 내가 할게.
안 돼.
2대2로.
레디.
너 이렇게 해봐라.
닫아. 방 닫아.
야, 니 좀만 옆으로 더 가.
잠시만요. 이게 안 달아지는데?
야, 토마토 줘.
안녕하세요. 남자
토마토.
잠시만요. 이게 안 달아져요.
센한 남자입니다.
자,
그럼 내가 일단 일로 가볼게. 다 닫아.
잠시만, 야, 니가 이쪽 갔다가 다시 들어와라. 니가.
니 펠릭스.
아, 이게 잘못됐다.
자, 이렇게 하면 나눠지죠.
토마토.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주세요.
아, 어디 보자. 동기 한번 뭔데 디템들은 안 쓴 디템. 아, 써버렸다.
말다.
자, 확실히 자, 제가 저쪽에서 오나?
어디야?
자,
이승원 실력 발휘한디?
아이, 아파. 아니, 뭐야?
야,
야, 니나 한 판이었어.
네 휴대폰이다.
기다려라. 이 판하고 이기면 줄게.
아.
와, 딩이 나 파블에 맞았는데 80 데미지 들어온다.
딩이 P4할걸.
아씨.
딩이 딸피였는데 내가 아, 이승원이
자, 일단 우리 팀 펠릭스 별빛도
아니, 승원이 솔직히 딩이 못
알겠다.
좀.
아까 내 샷 한 방 맞았거든.
킬당 미안하다.
야, 나 토마토 하나만.
토마토 쪼기가
토마토 맛있다 왜?
맛있다 근데.
오케이.
헐.
딩이라서 말려?
뭐 개소리야, 임마.
있죠?
아니, 딩이 내가 죽일라 했는데 뒤치로. 아니, 네가 죽였냐?
자, 쟤네들 헛소리 하죠.
제가
이승원은.
아이, 아파요.
아니 이런.
잠깐만. 어, 얘도 좀 재밌어.
굿바이.
아, 나 봤는데 이제요.
나도 니 봤는데?
아! 야, 손 좀 치워라.
깜짝이야.
나 안 보인다.
야, 나 토마토 하나 달라니까 니가 먹었나?
굿바. 어이씨.
오케이.
아니, 양쪽에서. 아니, 하늘에 봐. 진짜.
그럼 네 팀을 데리고 오던가.
테이블 레이기 심해.
맞아, 얘 팀 어디 갔냐?
아, 정문이 어디 갔냐? 게이플에.
띠띠.
아, 뺏겼어. 아. 와, 야, 디거 한 대 맞았는데 17 됐어.
딩이는 내가 처치한다.
데미지 거의 100인데?
딩이.
정치하다가 자기가 죽었어.
이렇게 날아갔고. 아, 미스.
야, 그거 내 거. 아, 내 거.
아.
나이스. 뭘 네 거야.
아 미스 보소.
내가 딸피 만들고.
우와, 얘는 근데 저 코스가 왜 저렇게 많이 쓰지?
아, 재영기 hi.
예쁘다.
<laughs> 기억나?
재영띠가 저기 있다고?
옛날에 준이가 섹시 산다고.
그러면 디치 수고.
그렇지.
너도 죽어.
아.
너도 죽어.
낭구 니들아 잘하다.
잘가.
아, 팡. 이게 6킬 4데스인데.
아 왜 이리 와?
우리 아이도 있다.
아 그래.
아, 점프 못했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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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재영이 딩이만 잡으면 우리가 이긴다.
됐어.
로버트 그래도 약간 맛있네.
쫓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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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와. 아플 텐데.
나 친구 한 명.
아, 미스! 제발! 나이스! 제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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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우리 내가 조금 구경하러 올래?
한 대만! 한 대만!
아!
좋아,
야, 렉! 야, 니야 뭔데 죽었어?
야, 재영이 뻐겨.
자, 일단 우리 팀.
튀어, 재영이 튀어, 재영이 튀어.
아니다, 정정당당하게 해야지, 솔직히.
맞다, 이정아.
야, 이기 위해서 어떤 수를 써도 상관없는 거다.
이런 사악한.
5초만 버텨, 5초만. 안 돼. 아, 재영.
야, 니, 몇, 야, 니.
자, 펠릭스
까비야.
몇이야?
버시 보세요.
아, 됐어!
야, 아니, 얘 피 많이 없어.
나 올라가서 할래.
몇 시야, 몇 시야?
자, 하고.
3시 55분.
오, 나 4시 10분이다. 어? 비 그쳤다.
맞네. 나 자전거 타고 왔는데.
자, 이제 다시 한 판 더 할까요?
재영이 제일 재밌다.
네, 그럼 참 좋은 생각이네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영이.
야, 누구랑
안녕하세요.
야, 성민이 본다, 성민이 본다.
세나는 남자입니다. 세나는 남자입니다.
아, 좀 조용히 하라고.
방금 내가 제일 많이 했는데. 딩아, 동근이, 라클이.
아씨.
재영이 너는 A급 극방 서클 안 하나?
오.
벌써 죽어.
아, 야, 박성민이랑 승원이랑 실력 차 너무 많이 난다, 야.
자, 펠릭스 별빛. 야, 펠릭스 별빛.
오, 깜짝.
야, 얘 있는 거 맞다.
야, 별빛.
내가 지금 제대로 안 하고 있다.
오, 동근이 실력.
야, 별빛. 니 내 뒤에서 그것 좀
아니다, 이 무기빨이다,
아,
해도.
무기빨.
무기빨이네.
내 무기. 동두 레비트 엄청 심하게.
아, 봐봐, 이렇게 렉 하라고. 근데 니가 뭘 잘해, 임마.
그래, 나한테 말렸죠.
아, 야, 이거.
뭘 발려, 임마. 제가 오늘 한번 얘랑 한번 1대1 떠볼까요?
나 6대2 했는데
뭐야, 얘 지면 만빵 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만빵.
만빡이 뭐야?
권혁주랑 똑같네, 만원빵.
10,000원 걸고.
미쳤나?
자, 동의합니까?
꺼지세요.
자, 보세요. 쟤는 저보다 못합니다.
신선.
개새끼.
<laughs> 신선.
아, 욕 쓰지 말라고.
아, 미안하다.
아, 진짜.
아, 까비.
근데 왜 세 방 맞아 죽어? S인데. 피 왜 그래 높아?
어?
S 세 방이면 데미지.
그렇게. 그 분노.
아, 맞다. 너 많이 죽었지.
많이 좀 좋아, 분노 때문에. 어?
그 대신 팀의 민폐가 돼.
야, 내가 계속 한 바퀴만 뺑뺑 돌고 있는데.
오.
투시경 썼지?
역시, 아, 아깝다.
어.
뭐야? 한 바퀴 돌고 있다가 헤드샷.
와, 박성민 진짜 투시경 쓴다, 쟤.
나도 그럼 너 써라. 그냥.
아니야, 나 돈 아까워.
하긴 돈 아까운 건 인정하지. 아, 동근이.
응?
그냥 너도 캐시 모아갖고 살아.
뭘?
이렇게.
어, 지영이 나 봤다.
응, 얘도 재미 봤다.
자.
아, 세다.
복귀 시간이 너무 세다.
야, 뒤에서 어떤 애 공격하고 있지?
응, 성민이.
아, 진짜. 아니, 2대1.
야, 그냥 너희 둘이 같이, 아니, 동근이 나가지 말고 동근이랑 같이 다녀. 안 쓴다.
오, 뭐야.
AKM이 좋지, 동근이.
응.
자,
얘 A급이고 난 B급 내 이거 이제 A급 만들어야 돼.
아, 미스 오진다.
니도 미스 오진다. 걱정 마라.
<laughs> 맞아, 둘 다 역해다.
미안한데 니도 내 영상 보면 그거 샷 3번이나 미스 걸렸어.
우와. 역시 S급은 좋네.
아,
와, 미스 오졌다.
뭐야?
나도.
오, 야, 별빛이 캐리하고 있어.
야, 자꾸 미스 오졌다 하지 마라. 니도 똑같고 나도 똑같다 임마.
둘 다 역해.
아니지, 네가 나보다 미스를 더 넣어.
야, 1킬만 더, 1킬만.
아, 미셀은 확실히 동규.
그러게 니가 돈을 많이 모았어야지.
아까 내가 썼던 뻐기는 방법을 써라, 동규.
아, 지금 내가 이기고 있나?
응.
어.
돈이 없었어.
한점차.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야, 별빛 나이스.
그렇지.
끝났다?
아, 나고 리트는 뭐하지?
보세요, 제가 낭구리트를 하고 데리고
아니야.
동규, 아니, 너 이번 판 졌어.
왔었는데.
아, 저 한 번만 더. 내 폰이니까 내가 할 거야.
아이, 안 돼.
아니야, 니 얼굴 안 아니, 안 보인다.
동규, 됐다.
야, 딱 한 번 더 해라.
낭구리트 제대로 한다, 이제.
야, 나 A급 버리고 다른 거 쓰고 갈래.
한 번 더 하자.
자, 아까 전에 그게
레디가 왜 안 돼? 야, 들어와, 동규.
나 신캐 쓰고 신총.
보자. 자, 신총 한번 SVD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규 신총하고 C급 다 끼고 가자.
야, 근데 동규는 말렙인데.
야, 다 C급 끼고 와라.
C급으로 하겠습니다.
콜, 야, C급 좀 하자.
그래야지, 맞지?
자,
그래.
나 C급 없는데.
C급 신총전.
아, 잠깐만, 야, 이 쿠폰 입력해야 돼.
아니, 그냥 하자.
잠깐만.
잠시만요, 저는 빼고 하겠습니다.
야, 쿠폰 이름 뭐야?
야, 야.
비공개로 해놓고 먼저 시작하고 있어.
파머스가 좋냐?
쿠폰
아야, 조용해. 야, 하고.
아, 콜트 AK가 좋냐?
자, 쟤는 시작했죠?
없어.
그러면 저도 한번.
어딨어?
자, 신맵을 한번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맵.
뭐, 우리 같이 안 하나?
쟤 일단 따로 하고.
나 따로 안 하고 있는데? 연습인데?
그래, 어때, 나 시작했음. 자, 어씨.
야, 저기 나 씻고 가자. 어, 버그가.
뭐야.
아, 섹시 산타.
야, 너네 쿠폰도 없이 좀 쓸래?
제발, 나이스.
응?
자,
성민이한테 신청 선물 좀 해주자. 어디 있는데?
나도 상점으로 가야지.
어,
여기가 통로인데, 서든에서 나왔었죠?
아, 나 그냥 외워야지.
여기서 애들 저격할 수 있습니다.
야, 나 신문 버그 알았네?
뭐? 벌써?
여기 나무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아, 그래 빨라.
자고, 이쪽에 보시면 상대팀도 여기 통로가 있습니다.
그럼 되나 안 되나 한번
자, 이 통로로, 자,
나 웨어하우스 들어가야지.
나 같이 들어가야 돼.
상대팀을,
어, 네 상대편에 들어가야 돼.
그냥.
한번 봐봐, 이런 데 있습니다.
야, 내 팀 나머지 두 명 싹 다 욕해요. 난 개캐고.
자,
아직 들어왔나 누구?
아니, 아직 안 들어왔다.
다 들어왔는데? 니 밸런스 별빛 아니가?
아, 맞네. 어.
고영민이다.
앞쪽에서
아, 정수훈이네.
국제시공세계.
그래서 어쩌다가 오게 됐을
야,
헐, 소령 5번 들어왔다.
겁니다.
망했다.
자,
망해라.
동규, 우리 벙커맨 가자, 벙커.
뭐 여기 다 있었어?
야, 신청전이지.
쟤?
맞지, 동규 신청전?
아, 졌네요.
야, 신통장
동규가 제일 유리하다.
자
그래.
나와.
하고, 자, 잠시만요.
나 쿠폰 좀.
이게 캐릭터가 신캐가 나온 것 같은데 맞네요.
그거 스피드 증가.
해피올 12. 자, 보자. 섹시한 사람 비교해보죠. 12, 12. 스피드는 거 똑같은데?
근데 왜 그거 안 쓰지?
잠시만요. 그냥 모습만 다른 건가요?
아, 야, 레드 UTS보다 아니면
자, 10내 190 이거 10내 20
레드 UTS.
도케이션.
아, C급이네.
똑같네요.
벅차 써라.
둘 다 똑같은데 뭐하지?
도케이션 레드 C급. 우리 레드가 좋아, 못해.
자, 저는 일단 이거고.
야, 이거 두 개 조합해야 되나?
자, 친구들 한번 이번엔 진짜 우리 전부 다 같은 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십시오.
아, 왜?
저는 C급 끼고 갑니다. C급.
전 A급 끼고 갑니다.
저도 C급.
야.
자, 갑시다.
뭐야, 펠릭스.
야, 들어오십시오.
나 지금 나무 젓가락에 거꾸로 죽고 있어.
아. 뭐한데 아까 그 종이.
어, 들어왔다! 동이 들어왔다! 들어왔다.
자, 일단 모딜
어? 야, 모딜 추방해. 여기 이승원 들어와야 돼, 지금.
오케이, 계단.
야, 그럼 우리가 옮기자, 바로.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상대팀 가주 잠깐만.
하나, 둘, 셋.
빨리 왔어야지. 빨리 빨리 와라. 야, 뭐 하는데 둘이.
야, 아니. 야, 애들 붙지를 하자. 제 친구. 아.
자, 일단은 시작했고, 그냥 애들이 하도 안 와서 저희끼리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아, 뭐야?
아, 네.
와, 점프하는데 맞춰?
자, 여기
근데?
너네 점프가 제일 맞추기 쉽잖아.
쟤는 바본가요?
밑에 조심하고 있잖아.
얘 좀.
잠시만요. 아씨, 나이스 맞췄다.
야, 이승은 바꿔.
제 화면이 약간 좀만 렉이 좀 걸리네요.
동규, 여기 어떻게 올라가는지 알아?
동규 어디야?
여기?
저쪽에 올라가서 와라.
좀.
점프하면 온다. 자, 일단 역시나.
어, 깜짝이야. 야, 한 대 맞췄어.
그쪽에서 뛰어서 이쪽으로 들어와라. 잠시만, 잠시만, 펠릭스 별빛 온다.
야, 벌써 A급 신스라 만드는 이슈.
볼까요?
얼마나 현질을 많이 했어.
뭐야, 어디 갔어?
케이지 말입니다.
야이, A급아.
아, 아깝다.
야, 솔직히 A급은 심했다.
길달.
얘들 한 바퀴 도냐?
빙그르르.
아, 미스! 오케이, 어시스트.
길달.
망고 리틀이 죽였다.
오!
뭐야?
아, 만났어. 총장전 하고 있는데.
아, 내가 제일 못하고 있잖아, 그럼.
어디 있어?
아우, 렉
그냥 얘는
누구를 렉 안 심한 줄 아나?
뭐야, 왜 둘인데? 괜찮아, 하나 죽였어.
어?
이 맵은 통로 빼고는 딱히 쓰나는 그림.
누구를 렉 안 심한 줄 아나?
어쨌든 간에 그래도
재용이 한 번만 잡자. 아, 정말.
이 신맵 좋네요.
네가 한 번도 안 잡았나?
아마도.
아, 그럼. 아.
아, 잡혀줘라 한번.
자,
나 한번 잡아줄 테니 어딘데?
아, 맞다. 내가 한 번 잡았었다.
아, 페닉스 별빛 니 잡으러, 얘 잡으러 주러 가고 있는데 뒤에서 니 내 거 보고 있었네, 와!
아니야, 맞다.
와, 미치겠다.
나 올라가고 있는데 네가 보였는 거다.
와,
그래, 그럼 내가 니들 잡아줄게.
동근이가 내 거 보고 있었네.
보기는 무슨.
내가 니들 잡아줄게.
아빠.
야, 뭔데?
<laughs> 아빠. 뭐야, 쟤네들.
우와, 겨우 맞췄다.
야, 나는 네가 안 보였는데 내가 죽었어.
뭐야.
쟤폰 이상하다.
야, 누가 나 쐈어? 쟤인가?
야, 동근이 튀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박성현 왜 저러냐?
아, 박성민 하지 마라.
기지로 빠지지 않을까?
자, 낭구리틀.
동근이 맞춰놨다.
아씨.
죽여라.
자, 나이스.
펠릭스 제가 죽였어요. 아!
아씨, 괜히 나왔네.
승현이 나이스!
아, 잠깐, 아우, 화면.
오케이, 4점.
승현이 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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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겨!
야, 생각하고.
뻐겨!
됐다.
뻐겨, 뻐겨.
우인.
헤드샷!
아!
나이스.
야, 한 번만 더 하자, 여기로. 그리고
콜, 콜.
그거 이대로 한 번만 더. 야, 승현이 네가 한 번만 더 해라.
잠깐만.
아니, 내가 해도.
몇 신지만 보자. 아, 가야겠다.
그리고 끝내자. 아니, 이거 한 번만 하고 딱 9분이다.
아, 이거 한 번만 하고.
오, 감자.
재민이다. 재민이다.
한 판만 갈게.
야, 그리고 야, 다 달라, 다 달라.
야, 신청자 맞지?
알겠.
야, 신청자?
야, 니 이제 가라.
아니.
필요 없다.
가라, 필요 없다.
야, 신청자 이제.
아니, B급으로 하라고.
잘 가.
야, 재민이 왔어.
니 재미랑 재미지.
어, 안다.
인사의 포명입니다. 와우.
아니, 그냥 B급으로 하라고.
야, 내 채팅 다 봤어?
응.
아니, 뜨네?
아, 이 자식. 오.
아, 아깝다.
어, 봐라.
오.
재민.
자, 재민 hi 하자마자 죽겠죠?
멋진데?
아, 어딘지 봤지요.
완전이네?
뭐야. 뭐야, 뒤에서 오냐?
감자 좋아요. 감자 근데 뭐하냐?
와, 뒤에서 오네?
사람들은 감자를 아니라.
감자 총 MSR이던데.
어, 그래도.
아유, 동근이 졌다, 너.
그냥, 이제는, 지금, 일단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두 번 죽임.
동근이 총 되게 좋다.